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과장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직전 달에 BMW 엑스식스를 구매해 주신 피트니스 센터 대표님 소개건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아주 친한 절친분께서 BMW 오 시리즈를 구매하시고 싶다고 하셔서 문의를 주시고, 제가 당월 출고 당월 계약으로 구해드린 오이공아이 M Sport 카본 블랙의 꼬냑 브라운 시트 차량입니다. 현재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대기로는 육 개월 정도 소요되는 그런 아주 핫한 컬러의 차량인데, 타이밍이 잘 맞아서 계약하신 지 한 달도 안 되셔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인기 있는 카본 블랙의 꼬냑 브라운 시트 차량을 배정받고 출고까지 빠르게 진행하였습니다. 요즘 차량 구매하시면 비교도 많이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내가 비교를 안 하더라도 주위에서 여기서는 얼마고 저기서는 얼마라는 그런 할인 가격 때문에 경쟁, 비딩이 많이 붙는데요. 이번 고객님도 진행하다가 주위에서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견적을 추가로 받으셨는데, 음, 할인이 저보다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훨씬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제가 견적을 잘 분석해 드리니까 리스 견적으로 많은 커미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눈속임용 견적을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잘 설명드리고 고객님의 상황에 맞게 BMW 파이낸셜의 고잔가 스마트 할부를 이용해서 좋은 조건으로 낮은 금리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지금 꼼꼼히 둘러보면서 검차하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이십삼 년형으로 차량이 다 들어오고, 그리고 다들 잘 알다시피 대기가 아주 많은 차량이므로, 어, 평택항 같은 데서 뭐 적재되어 있다가 그렇게 판매되는 차는 지금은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많은 대기를 하고 있는 차량이어서 입항되고 통관되자마자 고객님 품에 안겨드리기 위해서 전시장으로 바로 탁송 요청을 하였고요. 이렇게 전시장으로 들어오면 하루 이틀 만에 작업하고 고객님께 즉시 차량 인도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짜 이 차량은 당월 계약, 당월 출고가 하기 힘든 차량인데, 어, 일단은 고객님께서 빠르게 차량 모델이랑 차량 색깔을 결정해 주신 것도 있고요. 그리고 계약금도 빨리 입금을 해 주셔서 순번 정렬할 때 그 뭐 보통 정규 배정이라고 하죠. 그때 제가 눈치를 잘 살피고 빠르게 코드 변경을 하여서 역시 차량도 이렇게 확보해서 당월 출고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지금 둘러보면서 꼼꼼히 체크할 곳은 체크하고 있고요. 당연히 영상 촬영하기 전에 검차는 다 맞춰서 이상 없는 차라는 걸 확인하고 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니까 고객님께는 추억용, 저한테는 기록용으로 남게 될 이 영상, 피디아이에서 검차하고 들어오고 나서 제가 검차하고 바로 영상 찍는 차량인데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차량을 수없이 검차하다 보면 꼭 봐야 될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런 곳 위주로 먼저 체크를 하고, 세밀한 거는 제가 시간을 좀 더 투자해서 도장면이나 뭐 기타 가죽 스크래치나 가죽 재질면, 그리고 조립 단차 같은 것도 체크하고, 이렇게 실내에 들어오는 ambient light 조명도 꼼꼼하게 체크를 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상 없이 깔끔한 차가 들어오니까요. 그러면 이 차도 이제 작업을 하고 좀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키도 있는 거 확인하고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깔끔하게 작업 마친 카본 블랙의 꼬냑 브라운 시트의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소개해 주신 저번 달 엑스 식스 출고하신 고객님의 작업이랑 똑같이 해달라고 하셔서 썬팅 농도, 썬팅 필름, 그리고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보호 필름, 그리고 매트까지 똑같이 맞춰서 준비해 드렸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해 놓으니까 어, 평택항에서 입항된 그 깨끗한 차에서 더 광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카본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관리에 따라서 차량 색깔이 엄청 깊게 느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스포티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유리막 코팅을 해 놓으면 차량 관리하시기도 용이하시고요. 이렇게 깊은 네이비 색깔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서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유리막 코팅은 출고하시면 전부 서비스로 진행이 되고요. 혹시 사고 피해 입었을 때 보상받으실 수 있도록 정품 보증서까지 같이 첨부해 드립니다. 참 군더더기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직접 전시장으로 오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협의 후에 탁송으로 차량 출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탁송차 싣기 전에 이렇게 영상 촬영 한 바퀴 하고 있는 거고요. 요 영상 촬영만 끝나게 되면 카 리프트를 통해서 차를 내리고 지금 일 층에 도착해 있대요. 캐리어 트럭에 차를 실어서 보내드릴 겁니다. 썬팅 이상이 있는지 한 바퀴 둘러보는데 역시 프로페셔널한 저희 썬팅샵 직원분께서 작업을 잘 해주셔가지고 어, 큰 이상은 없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봤고요. 작동 전부 부드럽게 잘 되네요. 실내도 작업이 다 완료된 차량이다 보니까 혹시나 작업상에 이상이 없었는지도 한번 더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특히 밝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염되기가 쉬우니까 한 번 더 꼼꼼히 봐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 작업을 하면서 뭔가 내장재 문제가 생겼던 적은 한 번도 없어서 어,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눈으로 보고 출고하는 거랑 어, 안 보고 출고하는 거랑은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봤었고, 요즘에는 영상으로도 남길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고객님도 믿음을 주실 수 있고 저도 업무하기가 편하고요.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서 ambient light도 전부 다 잘 들어오는지 체크를 합니다. 어떠세요? 비엠더블유도 나름 실내가 화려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출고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차를 잠깐 똑바로 세우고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혹시나 다른 소음이 있는지도 체크를 한답니다. 일단 차를 똑바로 세우고 블랙박스를 달고요. 차량 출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나온 BMW 신형 블랙박스입니다. 아이나비에서 제조한 제품이어서 국산 블랙박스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쓰기가 정말 편합니다. 굳이 싸제 블랙박스 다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전원 들어오는 거 보고 출고 준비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